자, 음, 선생님 그랬어. 접어 올리면 겹치는 부분이 생기는데 이 겹치는 부분은 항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그리고 접어 올렸을 때 여기가 바로 여기가 바로 밑변이 된다고. 이유는 얘하고 얘가 각이 같은데, 그지? 접어 올렸으니까 얘하고 얘가 또 엇각이야. 보여? 그러니까 여기는 다 엑스엑스인 거지. X, 여기도 X 이렇게. 그래서 얘가 두 밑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가 밑변이 된다고. 됐어? 따라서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고 이렇게. 오케이? 어. 얘가 이십팔 도야. 그럼 여기 각을 크기를 구할 수 있겠지. 어, 구십 도에서 빼면 육십이 도. 그럼 이제 X 구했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백팔십에서 육십이 도를 빼면 백십팔 도인데 X는 나누기 이 하면 되겠지? 여기가 크기가 같으니까. 그래서, 그래서 나누기 이 하면 이, 오, 십, 이, 구, 십팔. 그 다음 다 하고 써.
네.
자, 이거 뭐 구하는 거야? 삼백오십칠.
여기
거기 어디야? 어. <laughs> 자, 여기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나와 있네. 그지? 근데 주어진 도형의 이름은 마름모.
말.
마름모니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으니까 뭐야, 여기도 같구만.
네.
여기는 는 표시 여기도 있었어? 원래? 없지?
네, 여기만.
어, 여기. 그럼 여기 동그라미네. 여기는 같다고 있어?
네, 여기만 있어요. 여기.
거기 하나만 있어? 어, 여기 놓고. 자, 이렇게 그림이 현재 있는데 얘가 어차피 이등변 삼각형이어서, 아니, 아니, 마름모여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다고. 그지? 응. 어? 그럼 끝났네. 지금 여기에 얘, 얘 이각하고 이각의 크기는 같지?
네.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도형과 여기 있는 이 도형의 이름은 S, A, S 합동. 그지? 합동이니까 대응각의 크기가 같아질 거야. 여기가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가 X면 여기도 X지. 여기 X니까 여기도 뭐겠어? X겠지? 됐어? 그럼 여기는 몇 X?
E
이 엑스겠지? 여기도 몇 X?
E
이 엑스겠지? 근데 이 도형은 이 길이 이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도 몇 X?
E
그치? 얘하고 얘가 지금 같다고 지금 나와 있는 거지? 책에.
네.
나 왜 같다고 표시를 다 다른 데다 해놨대? 됐어? <laughs> 그래서 이 뭐 이렇게 합해서 백팔십 해도 되고 이렇게 합해서 백팔십 해도 상관없겠지? 어... 어? 뭐가 이상하다? 얘가 이 엑스야. 얘도 이 엑스인데? 근데 얘가 여기가 같다고 표시가 있다고? 나 책 좀 보여줘.
그럼 답은 그냥 맞아? 계산해봐? 이거 정삼각형이네? 이거 다 합하면 몇 x야? 육 엑스야? 이게 백팔십이야?
네.
그래서 x가 삼십 도야? 이거 다 여기 삼십 도야 다?
네.
아, 그래. 각이 좀 이상해 보여서. 내 그림이 이상한 거구나. 자, 그 다음에 얘 볼게. 평행사변형 A, B, C, D가 있는데 여기 뭐야? 기호. 아, 나 또 쓰다 말았어. A, P.
P.
여기가 P. 여기가 P야. 오케이. 에이피하고 에이큐가 같대. 그 다음에 얘 평행사변이니까 여기 칠십이면 여기도 칠십 아니야?
네.
각 B와 각 D가 같대. 맞아? 응. 그 다음에 여기 직각이네? 직각 표시 내가 안 한 거지. 각 P하고 각 Q가 구십 도로 직각이네. 맞아? 그럼 여기가 구십 도고 칠십 도니까 여기 한 각 구할 수 있네. 이십 도. 합동이네. 그제? 무슨 합동? A, S, A 합동. 누구? A하고 얘가. 됐어? A, S, A 합동이니까 대응변의 길이 같아지는 거 아니야?
네.
그제? 그래서 지금 밑동친 부분이 두 개가 합동이니까 어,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아진다고. 대응변이. 어라? 평행사변형인데 이웃하는 두 변이 같아졌어. 이 도형의 이름은?
마름.
마름모. 다 마름모가 돼버린 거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진 거야. 그치? 그리고 나서 이제 문제를 보자. 자, 일 번. 피에이비가 구십 도니. P 여기 있어. P, A, D. 여기 각이 구십 도냐고 물어보았어. 거기 각이 구십 도인지 아닌지 알아보려면 얘가 칠십이잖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도야? 백십 도지. 너무 크게 그렸다. 여기가 백십 도지. 백십 도인데 여기만 물어봤으니까 백십에서 이십 빼버리면 구십 도 맞지? 일 번은 구십 도. 그 다음 이 번. 에이비가 몇 센티미터니? 에이비 어딨어? 에이비가 몇 센티미터니? 얘 마름모니까 여기 십이니까 다 십이지?
네.
그 다음 삼 번. 에이씨하고 비디가 같니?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니? 마름모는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지 길이가 같진 않지? 길이가 같은 건 누구 성질이야?
십사.
직사각형인 거지? 그래서 삼 번이 틀렸네. 됐어? 여기까지.